안녕하세요. 연속혈당기 전문 채널 핏에너지입니다. 연속혈당기를 써볼까 고민하시는데 센서 부착이 걱정되시는 분, 다른 사람은 연속혈당기가 아프지 않다는데 내가 했을 땐 아팠던 분, 삽입 부위에 불편감을 느껴서 며칠만 착용하다가 센서를 떼어내신 분 계신가요? 이런 분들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국내 판매 중인 연속 혈당기들은 이제 부착만 하면 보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센서 부착만 잘 하면 덱스콤은 십 일, 리브레는 십사 일, 바로젠 핏이나 케어센스 에어는 십오 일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센서 부착을 잘못하면 그 사용기간 내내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이 불편감이란 센서 부착 부위의 이물감이나 통증, 욱신거리는 느낌일 수도 있고요. 잘못된 방식으로 부착을 해서 비정상적인 통증이나 출혈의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위치 설정을 잘못하면 운동을 하거나 환복 시, 수면 시에 걸리적거리거나 심하면 걸려서 빠질 수도 있죠. 저도 연속혈당기를 이십여 회 경험을 해보니 센서 부착만 제대로 하면 착용했다는 걸 잊을 만큼 편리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센서 부착의 노하우를 전달드리려 합니다. 먼저 연속혈당기 센서의 부착 원리를 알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조사별로 거의 비슷하니 케어센스 에어를 예시로 들겠습니다. 연속혈당기를 구매하시면 그림처럼 어플리케이터 안에 센서가 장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어플리케이터를 피부에 대고 릴리즈 버튼을 누르면 sensing part 부분은 피하 지방에 삽입이 되고 transmitting part는 피부에 접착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머리카락처럼 생긴 sensing part 약 오 밀리미터가 피하 지방층에 삽입되어서 혈당을 측정하는 것이죠. 이 sensing part를 만져보면 머리카락과 비슷한 느낌으로 가늘고 탄성이 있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가이드 니들은 센서를 피하 지방층에 삽입만 시켜주고 다시 빠지는데요. Guide needle shooting은 단 일 회밖에 할 수 없으므로 센서를 잘못 부착하면 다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센서 부착을 잘못하면 다시 쓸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센서 부착은 정확한 위치에 한 번에 잘 해야겠습니다. 연속혈당기 사용 시 기본적인 부분이죠. 어플 설치, 센서 큐알코드 등록, 팔 부위 소독 등은 기본적으로 잘 하시리라 믿고 오늘은 센서 부착에 대한 노하우만 자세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럼 노하우 첫 번째, 어플리케이터를 꼭 꼭 수직으로 세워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침습 부위가 최소화되고 통증도 거의 없겠죠. 네, 너무 당연한 말이긴 한데 막상 사용해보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드립니다. 그럼 비스듬하게 삽입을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비스듬한 상태에서 릴리즈 버튼을 누르면 일단 가이드 니들이 그림처럼 비스듬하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비스듬하게 들어간 상태에서 transmitting part가 피부에 수평으로 접착이 되겠죠. 가이드 니들은 비스듬하게 들어간 B에서 C 지점까지 피하 지방층을 긁으면서 이동 후에 빠지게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B에서 C까지 이동한 만큼 피하 지방층에 손상이 생기고 그에 따른 통증과 삽입 후 불편한 느낌, 그리고 출혈의 가능성과 그 양이 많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초보자의 경우 주의하지 않으면 비스듬하게 센서를 부착할 수 있는데요. 수직으로만 세워도 통증, 불편감 없이 사용할 수 있을 테니 꼭 유의 바라겠습니다. 네, 노하우 두 번째입니다. 어플리케이터를 피부에 가볍게 닿은 상태에서 릴리즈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어플리케이터 안에 센서는 일정한 압력과 깊이로 슈팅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피부에서 떨어진 상태로 슈팅을 하게 되면 적당 깊이까지 sensing part가 삽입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꽉 누른 상태로 부착하면 가이드 바늘이 너무 깊게 들어가서 아프거나 출혈 가능성이 커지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피하 지방이 많은 팔 뒤쪽에 잘 부착해야 합니다. 먼저 제조사별로 어떻게 설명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덱스콤은 왼팔을 위로 들고 센서를 부착하는 모습, 나머지는 리브레와 바로잰 핏인데요. 왼손을 가볍게 올리고 앉는 듯한 자세로 센서를 부착하는 모습입니다. 고개는 센서 부착 부위를 살짝 쳐다보고 있네요. 세 가지 방법 모두 편리한 방법이지만 초보자를 기준으로 제 경험상 노하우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팔 뒤쪽에 연속혈당기 센서를 부착하라는 것은 그림과 같이 팔 뒤쪽 피하 지방이 많은 곳에 하라는 의미인데요. 초보자의 경우에는 그림처럼 하다가는 자칫 팔 뒤쪽이 아니라 팔 옆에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팔 뒤쪽이 아닌 피하 지방층이 상대적으로 적은 팔 옆에 센서를 부착하게 되면 사람에 따라 근육에 찔려서 아프거나 센서가 제대로 삽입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 사용기간 내내 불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의 경우에는 이십여 회 정도 센서 부착을 경험을 해봤을 때 센서를 부착한 후 많지는 않지만 한두 방울 정도의 출혈이 생긴 경험이 두 번 있었습니다. 이때를 복귀해보면 팔 옆면에 부착했거나 팔 옆에서 어깨에 조금 가까운 쪽에 부착했을 때였습니다. 나머지는 한 열여덟 번 정도는 팔 뒤쪽에 제대로 부착했을 때 눈에 보이는 출혈은 전혀 없었습니다. 네, 이런 자세에서는 초보자가 팔 뒤쪽과 팔 옆이 헷갈려서 잘못 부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경험상 덱스콤의 방법인데요. 팔을 그림처럼 들면 피하지방이 많은 팔 뒤쪽 부분이 아래로 살짝 내려오게 됩니다. 이 부분의 위치를 손으로 만지면서 확인 후 센서를 삽입하면 더 편하게 삽입이 가능할 겁니다. 저도 경험상 이 자세로 하는 게 센서를 수직으로 세우기도 편했습니다. 조금 더 편리하게 하시려면 거울을 보시면서 위치와 각도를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외에도 팔 뒤쪽 중에서도 사람마다 수면 자세라거나 활동에 따라 미세하지만 더 편리한 부위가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은 가장 적합한 부위를 개별적으로 찾아 나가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센서 삽입 후에는 센서의 접착 테이프가 피부에 잘 고정되도록 살짝 눌러주시면 고정력이 훨씬 좋아질 겁니다. 혹시라도 센서가 잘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은 센서 부착 후 잘 눌러주시고 고정 테이프까지 붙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연속혈당 측정기 센서 삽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국내 출시 연속혈당기는 거의 모두 무보정 제품이다 보니 삽입만 잘하면 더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간혹 주변에서 삽입을 잘못해서 이물감을 느낀다거나 통증을 느껴서 며칠 쓰지 못하고 센서를 뗐다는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혹시 주위에 이렇게 뭐 통증이라거나 불편감을 느낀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한번 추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어플리케이터가 피부에 살짝 닿은 상태에서 수직으로 삽입하시고 초보자라면 거울을 보면서 왼팔을 들고 삽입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